지금 코스피가 불장이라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런데 개인의 54%는 평균 931만 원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아니 근데
어쩐지 주변에 돈 벌었던 사람 없더라고요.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주식의 불장을 이끄는 게 다 대형주들, 몇 개 대형주가 지금 이끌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렇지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뭐 하이닉스나 뭐 삼성이나 삼성전자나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끌고 가는데, 최근에 그래서 저도 왜 우리 그 방송 끝나고 나서 이제 주식에 좀 관심을 가져볼까 이런 얘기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도 친한 형한테 얘기를 했어요. 나도 이제 주식을 좀 시작해 볼까 해. 이러니까 인간 지표가 드디어 떴구나, 팔아야겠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모든 사람이 지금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죠.
예, 그 정도로 지금 광기의 불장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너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주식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나갈 때가 된 거야 라고 하면서 정리해야겠네라고 했는데 다음 날에 3900선 깨졌잖아요.
아, 그때.
예, 진짜 제가 주린이긴 한가 봐요, 진짜. 예. 그래서 나중에 진짜 주식을 사는 날에 꼭 알려달래요. 모든 주식을 처분하겠다고.
처분하겠다.
예. 뭐 <laughs> 속상하긴 한데, 예, 친한 형의, 예, 자산을 위해서는, 예, 제가 꼭 알려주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진짜 다들 몇억 원씩 벌었다고 하니까 포모가 온다라고 하는데, 요즘에 이제 신조어 이 포모가 좀 많이 유행하죠.
요즘, 네. 네.
자, fear of missing out, 그러니까 missing out, 소외되는 것에 대한 공포입니다. 이게 조모도 있어요. 그냥 joy of missing out이라 해가지고 오히려 좀 이제 대인을 기피하고 싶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소외해서 오히려 희열을 느낀다. 이거 반대말도 있는데, 일단은 네, 요즘에 부동산, 남들은 다 부자 되는 것 같은데 나만 벼락거지 되는 것 같아. 여기에서도 이 포모가 오고, 그리고 주식에서도 포모가 온다.
그쵸.
남들은 다 이렇게 앞서 나가고 있는데 나는 현상 유지만 해도 뒤처지는 기분이 들기 때문에 이런 소외에 대한 공포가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SNS를 보면은 특히나 많이 느껴요. 예. 그저 그런 영화도 하이라이트만 편집해 놓으면 굉장히 재밌게 느껴지는 게, 예, 이 법칙입니다. SNS는 그런 하이라이트입니다. 예, 타인의 인생에 대한 하이라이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었다는 인증은 SNS에는 진짜 발의 채입니다. 이런 게 포모 감정을 부추기고 있지만 현실로 들어가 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죠. 네, 상대적 박탈감을 느낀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감에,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단순히 아쉬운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공포감에, 예, 대거 시장에 뛰어들고 있고 빚을 내가면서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 문재인 정부 때 왜 빚투해서 영끌해서 집 사는 분들이 이 상대적 박탈감이랑 그 공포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졌던 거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요.
지금 이게 주식시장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지난달 말 기준 수익이 플러스인 투자자들은 채 50%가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것을 NH투자증권, 농협이죠. 예, 여기랑 좀 한번 자세히 한번 봤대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자의 54%가 평균 931만 원의 손실을 보고 있더라는 겁니다.
손실이 5천만 원 이상이 되는 사람들도 5만 3천에 달한데요. 이게 한 4%가 약간 넘는다 하거든요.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아직 이렇게 매도를 한, 그러니까 이 수익이나 이익이나 손실이 실현이 된 사람들은 아니에요. 왜 그런 말 있죠? 주식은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 라고.
음. 네.
팔기 전까지는 그래서 손해도 이득도 아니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러면은 아예 그냥 다 팔아가지고 이익 실현이 아니면 손실 실현을 본 사람, 예, 이 사람들은 어떤가? 예, 이거 좀 따져봐야 되는데, 아, 근데 여기 사실 좀 전달할 게 많아가지고 여러분 조금 또 자세히 좀 전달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네, 이들의 손실 금액이 총 규모가 12조가 넘어요, 여러분.
네.
네, 이거 보여주시죠? 네. 손실 금액 총 규모가 12조 2,154억 원. 그러니까 이제 이게 1인당 나눠봤을 테니까 돈 천에 가까운, 예, 그런 손실이죠.
그렇죠. 네.
그리고 금액별로, 예, 나눠보니까 10만 원 이상 100만 원 미만 손실이 이제 26%로 가장 많았대요. 34만 명이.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액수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다행스럽게도. 예, 그리고 5천만 원 이상 손실을 기록한 사람들이 4%가 약간 넘는, 예, 5만 명 정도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40대와 50대 투자 중년층 4050 투자 성적이 가장 좋지 못했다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민주당의 지지 기반이라고 하는, 네, 덮어놓고 민주당을 찍던 사람들이 오히려 투자에서는 더 안 좋은 결과를 맞이했네요. 예, 특히나 50대는 60.1%가 손실 상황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어.
40대도 50, 60%에 가깝게, 예, 손실 상황이라고 해요.
네.
예, 이건 아직 이제 매도해서 손실 실현이 된 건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4050 10명 중 6명이 마이너스 수익률을 지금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아니, 제 주변만 봐도, 예, 좀 그렇긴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아무래도 손실 발생 비율이 가장 낮은 연령대는 뭐 이제 미성년들, 예, 좀 이제 좀 신기하네요. 예, 아무래도 이제 뭐 미성년들은 부모가 대신 이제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고, 예, 그래서 좀 장기적이고 좀 안정적인데 뭐 대형주 쪽으로 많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닌가, 예, 그런 분석도 있고요.
그랬을 수도 있죠.
손실 금액 면에서는 60대 이상 투자자들의 손실액이 평균 가장 클 수밖에 없죠. 이건 손실 금액이니까 많이 넣은 사람들이 많이 클 수밖에 없잖아요. 이거는, 예, 절대 금액이 아무래도 이제 투자금 규모 자체가 연령대가 높아짐에 따라서 투자금도 같이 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령대가 낮을수록 손실액이 당연히 같은 이유로 적어지는 거고요. 자, 그리고 예, 이제 여기 손실, 이제 확정 손실에 대해서 카카오랑 2차 전지주에 들어갔던 사람들은 다시 물려 있다고 합니다. 손실 투자자 중 15만 명이 카카오를 보유하고 있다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삼성전자 그리고 카카오 이런 쪽에 이제 많은 대형주들을 하셨는데 삼성전자는 그래도 많이 회복을 했는데 카카오 같은 경우가 전혀 회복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게 문재인 정부 때 이게 좌파 정권 하에서 이게 좀 컸던 카카오기 때문에 이번에 같은 좀 이렇게 기대를 했던 사람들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네, 자, 여기 아래쪽에 같이 좀 보여드릴 삼성전자에서 수익을 가장 많이 이제 봤군요. 예, 어쩐지 요즘 이재용 회장, 예, 그 인기가 날아갈 듯 하더라고요. 여기 네, 자, 실제로 주식을 매도해서 실제 손실이 확정된 고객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거는 NH투자증권의 여기 기준에서만 좀 말씀드릴게요.
네.
네, 일단은 개인 고객이 171만 8천 명 정도인데 여기에서 10명 중 3명은 지금 이미, 예, 손실이 매도로 인해서 손실이 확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 여러분. 네, 화면에 좀 넘겨주세요. 예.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지금 불장이고 게다가 그 뒤를 떠받치고 있는 걸 같이 생각을 하면은 이게 지금 좀 상당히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 여기 이 다음 기사도 보시면요. 자, 빚투, 그러니까 이건 빚내서 투자하는, 예. 원래는 빚투가 이게 나 저 사람이 나한테 이제 빚지고 그냥 도망갔어라고 빚을 미투한다라는 그 용어였는데 여기서는 좀 다르게 쓰인 것 같아요. 예.
그런 용어가 있었어요. 네.
예, 미투 있잖아요. 예, 미투에서 옛날에 그 래퍼 마이크로닷 같은 경우에 뭐 부모가 이제 뭐 빚을 졌던 과거가 있다 해서, 예, 나도 저 사람한테 저 사람 나한테 빚지고 도망갔어 이런 그걸 미투한다 해서 빚투였거든요.
아. 네.
근데
저는 이게 지금 부동산 때 이후로 만들어진 줄 알았어요. 빚투.
이번엔 다르게 쓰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일부러 좀 설명드렸습니다. 이거 뭐 빚내서 투자한다는 얘기죠. 여기선 당연히. 마이너스 통장 개설 등 신용대출이 한 주 사이에 1.2조 폭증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이 얼마나 지금 이 불장이라는 게 건강하지 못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지, 게다가 부동산에 투자하지 못해서 내몰린 이 구축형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불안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는 사실은 과거에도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위기인 상황이 바로 국민연금, 연기금의 투입입니다.
네.
국민연금이 투입할 수 있는 돈이 31조 정도라고 하죠. 이게 지금 뭐 3분기에 뭐 거래량, 뭐 하루 거래량이라든가요? 그 전체 거래량에 해당하는 그런 금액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여기에 대해서 좀 개괄적 설명부터 먼저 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가 국내 주식 보유 한도를 높이기 위해서 TAA라는 제도가 있대요. 전술적 자산 배분제도. 이것을 지금 활용하겠다 이러면은 원래 3%포인트에서 쓸 수 있었는데 이것을 재량으로 2%포인트까지 또 늘리거나 줄일 수 있는 제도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국내 주식 허용 범위를 검토할 필요성을 제기하고 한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네. 네, 현재는 이렇게 14.9%지만 이거를 실제 매수한 주식 가치가 17%를 이미 넘어서서 네, 목표 비중을 기준으로 3%포인트 내에서 더 사거나 덜 살 수 있던 점을 고려하면 17.9%까지는 이제 가능하다 이건 거죠.
예, 그러니까요. 지금 홍 앵커님이 되게 중요한 부분을 이제 전달해 주셨는데 더 사거나 덜 살 수 있는 점. 지금 여기 기사에서는 우리가 그냥 대충 보기에도 더 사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덜 살 수 있는 점, 이게 그러니까 양쪽으로 같이 쓸 수 있어요. 왜 플러스 마이너스 3%포인트냐면요.
네.
원래 국민연금은 증시를 부양시키는 용으로 쓰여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거품이 끼어서 너무 올라갈 경우에는 오히려 반대로 덜 사가지고 뭐 안정을 시키고 너무나 이제 좀 주식시장이 미진하면은 지금처럼 알아서 사람들이 주식으로 몰릴 때가 아니라 주식시장이 너무 좀 미진해서 이걸 좀 부양시킬 필요가 있을 때는 더 사는 식으로 그렇게 좀 중간선을 유지하는 데 이 연기금이 쓰이는 그런 사회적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러한 옵션을 만들어 놓은 건데 지금 그 취지와는 완전히 반대로 쓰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가뜩이나 국민들이 몰리고 있는데 여기에서 코스피 지수가 빠지니까 그것을 떠받치겠다. 그러니까 대통령 이 지지율을 방어선을 구축을 하기 위해서 지금 위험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재명 정부가 코스피 시장 확실하게 본인은 키우겠다, 활성화시키겠다.
네.
거기에 지금 국민연금이 발맞춰주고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추가로 30조 원을 매수할 수 있다라고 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 30조 원 규모가 과연 우리 주식시장에서 풀렸을 때 얼마 정도, 어느 정도 요동칠 수 있냐. 이게 지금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이게 네, 이거 한번 보여주시죠.
네.
예, 지금 이 TAA 제도를 도입해가지고 추가 운용할 수 있는 자금이 30조 원이라고 하는데 지난 3분기, 예, 3분기 주식시장 전체 하루 거래대금이 31조 5천억이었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추가 운용할 수 있는 자금이 한 개의 4분기에 주식시장 전체 하루 거래대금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국민연금의 추가 매수만으로도 지수를 널뛰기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정치권 일각에서는 국민연금 기금 동원해서 이게 이재명 정부 코스피 5천 구상 지원하려는 것 아니냐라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죠.
네.
네.
그러니까요.
이게 그리고 위험한 거고 자칫 잘못해서 그러니까 이게 건강하게 증시가 부양되는 게 아니라 인위적으로 지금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이거 부작용 생기면 어떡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인위적 부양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뭐 과거에 이제 뭐 코로나 팬데믹이나 아니면은 환율 금리 급등락에 따라서 시장 하락에 대응하기 위해서 주로 활용을 했던 거에 반해서 이번에는 코스피발 불장 생성이잖아요.
그렇죠.
예, 인위적 부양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코스피가 물론 다 좀 계속 활성화되고 잘 불황, 아니 <laughs> 자꾸 불황을 자꾸 얘기하다가 <laughs> 불장이 돼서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하고 돈 벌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네.
저 그런 게 바라요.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혹시나 이런 그리고 빚투를 많이 한다라고 하니까 걱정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좀 많이 좀 참고하고 고려하고 그렇게 해서 좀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음. 예. 네. 음. 맞습니다. 지금 진짜 위험한 게 커뮤니티 가보면은 다들 구조대를 기다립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삼성전자가 뭐 지금 뭐 10만 원이라고 해봐요. 그런데 막 올라갔을 때는 뭐 11만 전자 넘어갔었잖아요. 11만 원에 샀는데 얼마 전에 9만 7천 원까지 내려갔죠.
네.
예, 그런 상황에서 저 지금 11층에 <laughs> 지금 저 11층에 있어요. 구조대 빨리 좀 와주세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러면은 오면은 자기 11층에서 팔고 나가려고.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서로 간의 희생자가 생겨야지 내가 탈출할 수 있는 과거 코인 시장에서 일어났던.
네, 뭐 주식이 그렇긴 한데 저도 정말 많이 좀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분들은 뭐 주식을 몰라서 그런다 뭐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고 한데 지금 주식을 정말 전문가처럼 알아서 하시는 분이 얼마나 되냔 말이에요.
네. 네. 저는 거의 없다고 봐요.
<laughs> 저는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해드리고 싶은 건데, 네, 아니
예. 대부분은 몰라요. 전 그래서 이런 기사 볼 때마다, 예, 혜진아 씨가 하신 말씀이 생각나요.
뭐
아니 부동산은 어찌됐건 간에 집값이 떨어져도 이 집이 있잖아 라고.
<laughs> 그렇죠. <laughs> 내가 그래도 몸 편히 누울 곳은 있는데 휴지 조각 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네. 그러니까요.
네.
참 답답하네요 진짜. 국가 스케일의 주가 조작이다. 데케님. 진짜 이건 진짜.
<laughs> 아니 제가 그래서 자꾸 불안불안하게 된다라고 하는데 <laughs> 제메센 네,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이거 복선인가요? <laughs> 네.
네.
아유 정말. 네. 야, 아유, 이게 개판이에요, 개판. 네, 윗대가리는 누굴까? 조옥희님께서 왜 내 돈, 국민들 돈 가지고 위험성 자산에 투자를 하는가? 이거 국민들은 왜 참는가? 거리로 국민연금관리본부로, 예, 몰려가야 하는 거 아니냐라고.
네.
이럴 때 이 추운 날에 국민들이 다 모이기 힘드니까 국민의힘이 대신 가야 되는 겁니다. 예, 가세요 빨리.
네.
예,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라고 장동혁 대표가 이야기를 했으니까, 예, 갈 거라고 믿고.